빠바밤
디딘 띠딘 띵 빠바밤
띠딘 띠딘 띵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빛나리 빛나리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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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짜 짠돌이네.
뜨든 뜨든 뜬 으라차차 둥둥둥둥둥둥둥 빠빠빠.
동그란 머리가 반짝반짝 빛난다. 언제나 머릿속에 짠돌이 정신. 마음을 활짝 열고 큰 소리로 웃어보자. 찌푸리고 있는 건 시간 낭비잖아.
시간 낭비야, 시간 낭비야.
띠딘띠딘띵 거침없는 우리의 구두쇠 가족. 아무도 그들을 막을 수 없네. 아끼지 않으면 입안의 가시가
언제 어디서나 왕소금 왕짠돌.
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람. 빛나리 빛나리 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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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짜 짠돌이네.
으라차차 빰빰빰빰 또로또또또또또또또.